집사인데 저보고 그러더라고요. 얼마나 죄를 많이 졌으면 목사가 됐을까. 아, 그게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하나님께 죄, 너무 죄를 많이 졌어요, 제가. 예, 뭐 죄를 져서 목사가 되지는 않았겠지만은, 예, 그, 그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참 저는 이 김태진 목사님 하나님의 기적을 많이 체험하고 하나님의 도움으로 이렇게 기쁨으로 살고 있는데요. 저는 김태진 목사 정도가 아니에요. 전 지금 이 세상에 없을 사람이에요. 예, 일 분만 그 간증할게요. 제가 지금 결혼하기 전에 제가 좋아하던 여자가 있었는데 러시아 여자만 아주 이쁘게 생긴 미인이에요. 이 여자한테 폭 빠져갖고 둘이 저하고 제가 스물네 살 때 청평댐 호수 놀러 갔어요. 수영도 못해. 근데 우리 둘이 뽀뽀라도 하자고 사람들 눈 없는 데 가자고 제 기분대 뽀들 지어갔는데 여자가 이 물에서 저 주부 좀 타고 싶대. 그래 타라 그랬더니 호수 제일 깊은 데서 빠지는 거예요. 난 수영하는 줄 알았어. 빠지면서 주부를 놓쳤는데 강물에 떠내려가서 주부가. 여자가 죽, 죽잖아요. 빠졌으니까 수영도 못하는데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세 번째 나와서 아이고 이제 죽었구나 그랬는데 그 순간 저도 몰, 제 자신도 모르게 뛰어들어서 여자 머리를 잡고 뭐 제가 못 견뎌요.
<laughs> 주여.
저도 죽을, 죽을 거예요. 그때 죽음을 각오를 했어요. 각오를 했는데 하나님이 건져주시더라고.
아멘.
예, 이건 어디 가서 이런 말 저 한 번도 안 했어요. 근데 하나님 건져주셨는데 그걸 얘기하면 전부 에이 설마, 에이 설마 그래요. 근데 저는 체험자거든요. 이제 물에 빠져서도 물을 먹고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아이고 이제 이게 인생 끝나는구나 죽었구나 그랬는데 오백 미터 밖에서 할아버지가 노를 저어갖고 저한테 오는 거예요. 배를.
음.
이 오백 미터에서 저한테까지 오려면은 한 삼십 분은 와야 돼요. 얼마나 느려요 이 노젓는 배가. 아유 근데 오긴 오나 보다 했는데 저, 저한테 와, 배가 온 게 일 초도 안 걸려요.
<laughs> 아멘.
오백 미터 밖에서 봤는데 일 초 후에 와 있더라고 벌써. 그래갖고 저를 건져놓고 여자도 건지고 해서 저는 우연하게 아이 운, 운 좋으니까 그 청평호수에서 빠져 죽은 건데 오늘 사, 할아버지가 살려줬구나 그런데 제가 신앙생활하고 목사가 되고 이렇게 생활하다 보니까 그게 할아버지가 아니에요.
주여.
하나님 보낸 천사더라고요. 제 눈엔 할아버지로 보였는데 얼마나 감사해요.
아멘.
예, 저는 그냥 기도하면 막 울어요. 너무 감사가 넘쳐나갖고 또 나팔 불어도 막 울어요.
아멘.
일본에서는 그냥 그 눈물의 목사라고 별명까지 들었는데 아까도 그냥 그 찬양하면서 막 눈물이 막 금방 떨어질 것 같은데 억지로 억지로 참고 눈물까지는 안 흘렸어요. 예, 전 그, 그런 하나님한테 스물네 살에 죽어야 된 인생인데 목사 만들라고 그때 천사 통해서 살려줘갖고 얼마나 예수님한테 감사한지.
주여. 아멘.
예, 저는 어디 가서 매일 그냥 울면서 찬양하고 있습니다. 기쁨의 눈물이죠.
아멘. 아멘.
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